뭐 채권이고 사채기 때문에 뭐 할인 발행하든 할인 뭐 할증 발행하든 역시 할인 취득이든 할증 취득이든 어, 모든 현재가치 이자는 기초장부가 곱하기 유효이자, 그것이 사실상 시장이자와 같다 했었죠. 수업 목적상. 뭐 나중에 다 설명할 거예요. 사채 가서 뭐 이런 거 뭐 보실 필요 없고, 어차피 현재가치 이자는 다 유효이자법. 그게 기초장부가 곱하기 유효이자이고, 예, 됐어요. 지분증권 주식 보유할 때 원가법이란 그 취득가로 하는 것이고, 배당받으면 차변의 현금 대변의 배당금 하는 것이 원가법. 취득가 그대로 가겠다는 얘기죠. 야, 주식은 공정가치법이라며. 주식도 원가법이 될 수 있는 게 매도가능증권에서 시장성이 없으면 원가법이 가능합니다. 그 사실상 뭡니까? 비상장 회사 주식 갖고 있을 때는 원가법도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얘기지 사실 뭐 원가법은 뭐 예외사항인 거예요. 그래서 공정가치법으로 가는 게 원칙이에요. 비상장 주식도. 근데 공정가치 신뢰성이 떨어지면은, 왜냐면 공정가치는 추정하는 건데 주가라는 게 없잖아요. 비상장 주식은. 그래서 뭐 신뢰성 떨어지면은 원가법도 가능하다. 그럼 원가법 뭡니까? 차분의 매도가능증권 대변에 현금하고 뭐 그 다음부터 분개 안 하는 거지. 배당받을 때 차분의 현금 대변에 배당금 수익 뭐 이렇게 하는 쉬운 방법. 그 얘기가 지금 써 있는 것이죠. 지분법. 지분법을 지금 설명하는 게 의미가 있나? 그래도 한번 볼게요. 지분법은 나중에 뭐 제대로 공부한다 했었죠. 다른 책을 가지고. 어, 그건 뭐냐면은 A가 B의 주식을 만약에 뭐 삼십 퍼센트 갖고 있다. 어쨌든 뭐 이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갖고 있을 때 A사가 지분법 처리한다 했었잖아요. 그럼 핵심은 이겁니다. A사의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은 나중에 제대로 배워요. 아주 자세하게. B사 뭐 자본 곱하기 지분율 뭐 이렇게 하자는 게 지분법입니다. 야, B사가 자본이 늘었어? A사 지분법 주식을 늘려라. 물론 지분율 때릴 만큼. B사가 자본 줄었어? A사는 지분법 주식 줄여라. 물론 지분율 때릴 만큼. 그래서 이제 B의 자본이 만약 백억인데 A가 B의 주식을 삼십 퍼센트 갖고 있대. A의 자산은 백억 곱하기 영 점 삼, 삼십억. 뭐 그런 컨셉인데 뭐 납득은 되시죠. 어 그래. 저 회사 자본이 백억이면 저 회사는 진정한 재산이 백억이다. 내가 주식을 삼십 퍼센트 갖고 있어. 나의 자산은 삼십억이다. 뭐 그런 컨셉입니다. 그게 지분법입니다. 야, 우리는 경제적인 일체성이 있으니까 너의 재무상태표하고 나의 재무상태표 서로 연동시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취득할 때는 취득원가를 분개하고 차분의 지분법 주식 대변에 현금하겠죠. 아, 취득시점 이후에는 방금 제가 한 것처럼 B사의 피투자회사의 순자산, 자본이겠죠. 변동액 중에서 지분을 해당되는 금액, 지금 이 얘기한 거예요. 그걸 반영해서 지분법 주식에 가감한다. 오케이, 제가 했네. 아, 취득할 때 지분법 주식하고 후속 측정할 때는 다 이런 식으로. 현금 배당 받으면 투자주식 차감한다. 차변의 현금, 대변에 지분법 주식 한다는 얘기잖아요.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 왜? B사가 배당을 주게 되면은요, A사는 배당을 받는데 그 B사가 배당 주면은 차변에 이익잉여금 대변에 현금에서 자본이 줄잖아요. B사가 자본 줄기 때문에 거기다 지분을 들여가지고 우리는 지분법 주식 줄여준다 이거고, 그다음 주식 배당 수령하게 되면은 B사가 주식 배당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B사는 비투자회사고 걔들 주식 배당하면은 차변에 이익잉여금 대변에 자본금, 자본이 불변이죠. 그래? A사는 지분법 회계처리 안 한다. 왜? 자본이 불변이기 때문에. 됐습니다. 이해를 못해도 괜찮습니다. 지분법 할 때 어차피 할 거니까. 그 다음에 평가입니다. 유가증권 평가. 여기가 하이라이트가 되겠죠. 이번 시간에 뭐 유가증권이 뭐, 뭐 끝이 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네, 끝이 날 것 같은데 여기가 메인입니다. 그래, 매도가능증권하고 단기매매증권은 공정가치법이었지. 그쵸? 뭐 만기보유증권은 평가를 안 하는 것이고, 공정가치 추정치는 활성화 시장에서 공시되는 가격이다. 뭐 상장회사는 주가 자체가 공정가치가 되겠죠. 유가증권의 활성화 시장이 없으면은 평가 기법을 활용해서 뭐 잘 결정해라 라는 원론적인 얘기고요. 하여튼 뭐 공, 그, 그러니까 비상장 회사라도 공정가치는 우리가 산정할 수 있는 것이죠. 비록 주가는 없지만은 우리가 비상장 회사 주식 평가하는 그런 방법 공식이 있거든요. 물론 우리 그런 거 공부하는 거 아니고 세법에서 하는 것이고, 뭐 상속세 증여세법에 따른 방법인 거고, 아무튼 모르면은 잘 평가해라. 단기 매매증권 평가의 평가 손실은 영업의 수익비용입니다. 우리 영업의 수익비용, 그러니까 수익비용 처리하는 것을 단기손익 처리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수익비용 처리되면 이익 아니면 손실로 꽂히는 거니까 단기손익은 수익비용 처리한다. 영업의 수익비용이고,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은 기타 부가손익, 장기적인 평가손익이기 때문에 불확실한 손익이기 때문에 기타 부가손익 처리하는 것이고, 기타 부가손익 처리되면은 자본의 기폰후 기타 부가손익에게 자연스럽게 꽂히는 것이죠. 그리고 당해 유가증권에서 그 누적금액, 누적금액은 요거겠죠. 기폰후 요 기타 부가손익 누계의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은 처분하거나 손상돼 일괄돼서 단기손익 발현된다. 이것을 갖다가 상당히 어렵지만은 미실현 손익이 실현된다. 이렇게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개념적으로. 미실현 손익이 실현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익이 없어지면서 처분 손익이 가감된다 또는 손상차손이 가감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익이 처분 손익이나 손상차손에 가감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놈이 없어지면서 없어지기 때문에 매도가능증권 평가액이 나중에 차변에 갈라, 날아가면서 처분 손익이 가감되는 거예요. 또는 뭐 손상차손에. 그래서 그런 걸 갖다가 이제 미실현 손익을 의미하는 기타 부가손익 누계액이 어? 실현 손익으로 처분 손익이랑 손상차손에서 단기 손익이 반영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 예외 공정가치법이 원칙이지만은 만기보유증권은 상각원가. 그렇죠? 걔는 원가법이잖아요. 시장성 없는 지분증권은 이제 사실상 비상장 회사죠. 비상장 회사 주식은 취득원가로 평가하는데 이것은 매도가능증권에 대한 얘기죠. 야, 주식은 단기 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가능하잖아. 근데 왜 매도가능증권 얘기하는 거냐? 단기 매매증권은 애초에 비상장 회사 주식은 단기 매매증권이 될 수 없어요. 왜냐면은 마음대로 사고 팔 만한 시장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비상장 회사는 단기 매매증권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단기 매매증권 하려면 마음대로 사고 팔 만한 시장이 형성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막 거래를 하려면은 상장 주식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이제 매도가능증권은 원칙은 공정가치법, 예외는 원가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원칙은 공정가치법. 다만 공정가치 신뢰성 떨어지면은 예외는 원가법 뭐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것은 사실상 비상장 주식 얘기다.